자, 일반 쪽 여학생 5명 다 빠졌나요?
오, 월촌이다.
자, 학생들 자리 바꿀게요. 자, 진영 바꿀게요. 자, 장갑 벗지 마시고, 자, 이쪽으로 반대편으로 이동해주세요. 자, 4반은 월촌중 쪽으로, 1반은 반대쪽으로. 자, 준비.
너가 알아서 보라. 아, 존나 아프네.
자, 4번 맨 뒤 학생들 자리에 앉아주세요. 자, 일단 줄만 잡아. 자, 줄 잡아. 자, 일어서.
왜 땡겨? 왜 땡겨?
자, 준비. 4반 다음 라운드 진출.
얘들아, 장갑 자리에 벗어나.
자, 장갑 벗어서 두 개 묶어가지고 자리에 놔주세요. 장갑 벗고 두 개 묶어가지고, 자, 자기 있는 자리에 놔주시고, 자, 반으로 돌아가겠습니다.